오늘은 표고버섯 종균 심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영상에 앞서 아직까지 전선아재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빨간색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구독, 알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동영상 말고 여동이씨가 여기 꼽아야 되는데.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요, 버섯 종균 심어요.
포도도 가, 아예 포도도 같이, 포도도 같이 심어요.
버섯 구멍 뚫어요.
포도,
말하고.
포도, 포도도, 포도 종균 심어야지. 포도. 아이고, 아이고, 포도 봐라. 재롱 부리는 거 봐라. 또 누웠어, 또 누웠어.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다.
나 좋아 죽겠다, 포도. 포도야, 먼지 다 묻어. 아이고, 저렇게 좋을까. 내년에 버섯 먹어요?
예, 버섯 먹어요.
버섯 먹겠는데?
아, 예.
인터넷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laughs>
<laughs> 뭐예요? <laughs> 어, 우리 포도,
버섯 먹겠어요.
우리 포도 신났어. 자,
난리 났대, 포도. 버섯, 포도, 버섯 먹는다고 신났다, 완전.
포도 그만해. 포도야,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우리 작은 아버지 계속 신청하지.
말없이 그냥 구멍만 뚫어요.
버섯 좀 정리하고. 이거 너마이, 너만 제가 아니야, 너만 제가. 나 지금 몇 개도 잠깐 나와가지고 칠백 개? 칠백 개 정도 심어서 누가 다 먹냐?
아니야. 유튜브, 유튜브 회원들한테 나눠줘.
취, 취미로 했는데
거의 유튜브에도 저기 버섯 필요하신 분 해가지고 팔고.
초보자, 초보자 치고는 너무, 너무 일이 너무 커.
그래, 진, 이게 진짜리가 너무 크게 했어.
우리 김군 일 잘하네. 어이구. 여자예요, 남자예요?
얘 말뚝 받는 것도 나왔어요.
<laughs> 어이구, 잘하네.
유튜브에 그냥 말뚝도 그냥.
아이고, 아이고, 잘하네. 다이아몬드 스텝 잘 밟네.
우리 언니하고 내하고 이거 같이 살 뻔했어요.
아니, 맞아.
전선, 전선 아저씨 뭐 했어요? 농땡이 부려요?
어, 나 이거, 다 이거 또막또막 냈잖아요.
아, 아저씨만 해.
내가 지금 쉬고 있는 거예요.
아유, 나 아재랑 이제 안 놀아.
할머니 누가 만들었어요?
저봐, 우리 김군 지금 저거 저 드릴 뚫는 거 봐. 다이아몬드 스텝. 아, 아이고, 잘하네.
이 다이아몬드가 돼야 돼요, 다이아몬드.
아이고. 어. 자, 이제 나는 종균 심겠습니다.
예. 공기장 그냥 재워놔야 돼요, 이거. 그래갖고 한, 한, 삼, 사 개월 씌워놔야 돼요.
아, 예.
봄에서 가을까지 키우라며.
고생 많습니다.
아이고. 나 초상권 있어요.
아, 예.
아, 지랄.
아이고. 이렇게 자원, 자원봉사해도 되는 겁니까?
사람 잡는다.
아재님 너무해요.
사람 잡는다.
이쁘게 좀 싸요. 우리 포도 덥다고 도망갔네.
어, 언제 슬그머니 도망갔네. 못하게, 못 가겠더니만은.
하나씩 날라요. 아재님 농, 농땡이 부려요.
농대 부를, 부를 수, 부를 수가 있어요.
버섯 장사해야 되나? 아이, 밥.
어.
오, 자세 나온다, 이제.
<coughs>
버, 버섯 장사해야 된다, 언니, 아니.
저좀 자세 나와.
아, 예.
아니, 전선 아재님한테 그 유튜브에 팔으라 그래.
요즘 다, 저, 버섯 하기 때문에 안 팔려요.
아, 예. 나는 종균 심으러 갑니다.
어, 영현아.
아이고, 뿌듯하다.
아, 고생, 어?
뿌듯하다.
고생했어요. 아이, 가서 봐. 아, 애먹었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예, 고생했습니다. 종균 많이 심었네요.
나, 몇 개월 후에 봐요? 몇 개월 후에?
예, 예,
칠 개월? 칠 개월 후에 봐, 보겠습니다.
전에는 더 했어. 더 심했는데
예.
예.
지금 저기 우리 딸내미가 안 해.
김군 고생했어요.
아, 이게 하나, 둘, 의자!
쓰는 의자 필요하는 거 그거랑 이제 먹는 식품이랑 응, 응.
의자.
이야, 그런데 표고목 치고 너무, 너무 나무가 너무 굵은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몇 년 더, 오랫동안 더 써먹을 수 있죠.
우리 언니는 안 심었. 우리 언니는 저 덩어리가 그냥 이제 내 머리야.
이야,
어.
다른 거는 왜 그 다룰 줄 몰라서
고생했습니다.
우리 엄마, 우리 엄마.
그래요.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빠이빠이.